도리랑
순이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맵은 피기 상황극 4탄
사탕 사탕 콩깡콩깡콩깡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laughs>
<laughs> 순이야, 지난번에 로비가 다리를 찾아서 여행을 떠났잖아.
맞아 맞아. 오늘 4탄에서는 어떤 내용일지 너무 궁금해.
<laughs> 근데 우리 그 전에 새로 나온 스킨 한번 확인해볼까?
어? 또 새로 나온 게 있어?
당연하지. 매일매일 나와요.
우와, 이번엔 무슨 스킨일까?
한번 확인하러 가보자.
응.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참, 아참, 아참.
왜?
나는 이거 고스티로 변신해서 갈게.
어? 알았어.
보여줄 게 있어서 그래.
어? 뭐지?
순이야, 오늘 해볼 거는 바로 이거야.
우와, 이거 유령 피기가 옛날 모습인가 봐.
그치, 그치?
어, 팔도 그대로 있네.
이거 봐봐. 고스티가 죽기 전인가 봐.
어, 진짜 그런 것 같아.
<laughs> 여기 팔도 있고 다리도 있다, 그치?
<laughs> 저기 앵무새는 혹시 버진가?
<laughs> 우리 저 스킨 한번 찾으러 가보자.
<laughs> 어, 나 저거 빨리 얻고 싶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텔레포트. 포레스트야.
포레스트?
우리 가보자.
쇼?
쇼. 우와, 여기 기억나지?
오, 어, 여기 기억난다.
순이 따라오세요.
어, 여기 바람이 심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우와, 바람 분다.
간다, 간다.
순이 점프해서 와야 돼. <laughs> 영차, 영차, 띠용, 띠용, 띠용. <laughs> 친구들 다 뛰면서 온다.
<laughs>
너 도착했지? 순이야, 날아가면 안 돼.
알겠어.
<laughs> 영차, 영차.
<laughs>
<laughs> 순이 오고 있다.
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응.
순이야, 비밀은 바로 저기 하늘 위에 있어.
응? 하늘 위?
여기 나무.
우와, 저기 뭐 있다.
꼭대기에 보여?
어.
저거 아까 팔에 있던 앵무새야.
아, 진짜?
<laughs> 저거를 구하러 가야 돼.
이렇게 보니까 너무 조그매서 잘 안 보여.
<laughs> 순이 한번 올라가서 구해봐봐.
알겠어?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돼.
이짜. 이짜. 어, 잘 안 된다. 이짜.
<laughs> 순이 왜 자꾸 머리 박아?
<laughs> 야, 아, 됐다.
어, 그렇게 그렇게.
야.
잘한다, 잘한다. 오, 순이 올라갔다.
순이, 이까지밖에 못 왔어, 근데. <laughs> 아, 진짜?
거기서부터는 쉬워. 응.
예! 오!
쉽지?
와! 아!
어, 네, 네.
<laughs> 어?
<laughs> 급하게 하지 마.
예!
봐봐, 쉽지?
와!
와, 올라갔다.
와, 드디어 순이가 앵무새를 만났어!
<laughs>
<laughs> 안녕, 앵무새야. 예! 어, 배지 얻었다!
배지 획득.
어, 나 여기 너무 힘들게 올라와서 내려가기 싫은데.
<laughs> 순이야, 그 앵무새 고스티 팔에 옆에 있던 앵무새 맞지?
<laughs> 어, 엄청 귀엽게 생겼어.
우리 그러면 변신하러 가자.
나는 여기 있고 싶은데.
<laughs>
떨어진다! <laughs> 도리야, 여기 빨리 와. 나 변신하고 싶어.
간다, 간다, 간다.
와, 어디까지 가냐?
<laughs> 어, 순이 한번 들어가 봐봐.
<laughs> 들어가 볼게.
어?
예! 예! 오!
우와, 우와!
와, 나, 살려주세요!
아, 못 꼈다.
살려주세요!
<laughs>
와, 이거 진짜 멋있게 생겼어.
<laughs> 진짜 멋있지?
와, 이 앵무새도 귀엽고 모자도 엄청 멋있네.
이 고스티도 유령이 되기 전에는 진짜 멋있는 해적이었다, 그치?
그러게, 어쩌다가 유령이 됐을까?
<laughs> 순이야, 오늘 상황극에 필요한 피기는 바로 이거야.
와, 그럼 이걸로 우리 상황극 하는 거야?
그럼 그럼.
와, 재밌겠다.
상극하러 계속 가보자, 그러면.
과연 이 친구는 어떤 인물로 나올지.
상황극하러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간다, 간다, 간다.
챙챙챙챙. <laughs>
아니, 내 칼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너무 넓어서 찾을 수가 없잖아. 내 칼! 도대체 어딨냐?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어허, 곰 선생님 삐리삐리삐리 큰일 났다. 도망가자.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다리는 없지만 아주 빨리 기어간다. 삐리삐리삐리삐리. 기어서 기어서 숨어있자. 삐리삐리삐리삐리. 어? 이게 뭐냐? 삐리삐리. 드디어 칼을 찾았다. 삐리삐리삐리삐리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자꾸 흥분만 하면 오작동을 일으킨다. 삐리삐리삐리. 빨리 내 다리를 찾아야겠다. 삐리리리리리리. 이제 칼도 찾았으니 제 할아버지한테 간다. 삐리삐리삐리. 친해질 수 있다. 삐리. 어하하하하. 이렇게 내 칼을 찾아주다니. 그래, 당신은 누구신가? 안녕하세요, 삐리삐리. 저는 로비라고 합니다. 삐리삐리삐리삐리. 어허, 너는 원래 그렇게 만들어진 로봇이냐? 발로 기어다니는 로봇이네. 아니에요, 삐리삐리삐리삐리. 저도 원래 걸어다닌다고요, 삐리. 일부러 팔만 만드는 로봇가 대체 어딨어요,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하하하하하, 그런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제가 칼을 찾아드렸으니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삐리삐리삐리. 어허, 그래 뭐냐? 원한을 품은 해적 유령이 있다고 들었어요, 삐리. 진짜 그 원한을 풀어주면 소원을 들어주나요, 삐리삐리? 어허, 그 소문을 알고 있다니. 앵무새에 관련된... 아참, 아마 소원을 들어준다지. 맞아, 맞아. 어허, 삐리삐리삐리삐리. 흥분했다. 삐리삐리리리리리리리. 정신 차려, 정신 차려! <laughs> 그래서 어디로 가면 해적 유령을 만날 수 있나요, 삐리? 글쎄. 소문에 의하면 저기 북쪽 마을에 눈이 녹지 않은 만년설 마을이 있다는구나. 거기 가면 만날 수 있겠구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삐리삐리삐리삐리. 너 거기까지 기어가려고? 어쩔 수 없죠, 삐리삐리. 난 죽었다, 삐리삐리삐리. 팔 빠지겠다 이러다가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허허, 대단하구만. 거기까지 기어가려면 3개월은 걸릴 텐데. 허허허허. 왜 이렇게 힘드냐, 삐리삐리삐리. 3개월 동안 기어오다니 엄청 오래 걸렸다, 삐리삐리삐리. 그래도 내 다리를 찾을 수 있다면 포기하지 않는다, 삐리삐리삐리.
용차, 용차.
저기 사람이 있다. 삐리삐리삐리. 처음으로 사람을 만났다. 삐리삐리. 저기요 저기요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우와, 이 마을에 귀신이 나타난다더니 진짜 귀신이 있잖아. 도망가, 도망가.
삐리삐리. 저는 귀신이 아니에요. 삐리삐리. 저는 귀신이 아니라고요. 삐리리리리. 정말 억울하다. 삐리삐리삐리. 이게 다 다리가 없어서 귀신처럼 보여서 그런 거다. 삐리삐리삐리삐리. 근데 진짜 여기 귀신이 있긴 있나 보다. 삐리삐리. 저 사람도 알고 있네. 삐리삐리. 나는 계속 찾는다. 삐리삐리삐리. 귀신 찾을 때까지 계속 찾는다. 삐리삐리삐리삐리. 이게 웬 울음소리냐. 삐리삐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드디어 찾았다. 삐리삐리삐리삐리. 안녕하세요, 유령피기님. 삐리삐리삐리삐리.
우와, 귀신이다. 도망가자.
아니에요. 저 귀신 아니에요. 삐리삐리삐리. 네가 귀신이잖아요. 귀신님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너무 빠르다. 삐리. 못 따라가겠다. 삐리리리리리.
이상하다. 여기 나 말고 다른 귀신이 또 있었잖아.
귀신님 삐리삐리삐리. 저는 귀신이 아니라고요.
와, 도망가야 돼.
삐리삐리삐리삐리. 아니 그만 도망가지 마세요. 삐리삐리삐리 삐리리리리. 유령피기님, 저는 귀신이 아니라고요. 삐리삐리삐리삐리.
넌 나처럼 다리가 없고 기어다녀서 귀신인 줄 알았잖아.
귀신님이 더 무섭게 생겼어요. 삐리삐리삐리.
아니야, 너 거울 안 봐? 엄청 무섭게 생겼어.
<laughs> 그런가요? 삐리삐리삐리. 슬픈 이야기네요.
<laughs> 넌 내가 무섭지 않니?
삐리리리리리리. 하나도 안 무서워요. 삐리삐리. 사람들은 저를 보고 무서워서 도망가던걸요. 삐리리리리.
<laughs> 그렇구나. 나를 안 무서워하다니 다행이다.
도대체 무슨 사연을 가지고 유령이 됐나요? 삐리삐리삐리. 제가 도와줄 수 있다면 도와줄게요. 삐리삐리.
아, 그래? 내 이 억울함을 풀어준다면 네 소원 한 가지를 나도 들어줄게.
삐리삐리. 그것 때문에 왔어요. 삐리삐리삐리. 사연이 뭔가요? 삐리.
사실 나는 잘나가는 해적이었지. 모두가 날 보면 덜덜덜 떨면서 도망가기에 바빴지. 그런데 어느 날 날 시기하던 바다의 신이 그만 내 앵무새에게 저주를 건 거야.
앵무새 삐리삐리삐리.
내 말 안 끝났어. 말 끊지 마.
아, 죄송합니다. 삐리리리리리.
<laughs> 글쎄, 그 저주를 받은 내 앵무새는 무시무시한 괴물로 변해버렸어. 크기가 사람만해졌지. 우리들은 치열하게 싸웠고 결국 나는 팔과 다리를 잃고 이렇게 귀신이 되어버렸어.
헉, 엄청난 앵무새다. 삐리삐리삐리삐리.
아, 나도 겨우 손 한쪽을 빼앗아 왔지만 나는 모든 걸 잃어버리고 말았어. 그래서 그 억울함에 이렇게 이승에서 떠돌고 있는 거야.
아, 삐리삐리삐리. 슬프다. 삐리삐리. 제가 그 저주를 꼭 풀어드릴게요. 삐리삐리삐리.
아, 정말? 그래준다면 정말 고맙지. 그 앵무새를 찾아서 꼭 없애줘. 그럼 저주가 풀려서 다시 앵무새로 돌아올 거야.
아, 알겠습니다. 삐리삐리. 그럼 저도 다리를 찾게 도와주세요. 저도 복수를 하려면 제 다리가 꼭 있어야 해요. 삐리삐리.
그래, 좋았어. 그 앵무새는 나를 처치하고 나서 숲속으로 들어갔다고 하더군. 다른 사람의 공격을 받을까봐 동굴에 숨어 산다고 하니까 꼭 찾아서 없애줘.
꼭 숲속. 여기는 눈멀 삐리삐리. 그럼 또 세 달을 기어가야 된다. 삐리리리리리. 큰일 났다. 오작동이다. 삐리리리리리리. 와, 너무 힘들다. 삐리삐리삐리. 너무 힘들다. 삐리삐리삐리. 또 세 달이나 걸려서 여기까지 왔다. 삐리삐리삐리삐리. 이제 내 팔이 다 녹슬어서 없어질 지경이 됐다. 삐리삐리. 어떡하냐. 삐리삐리. 동굴을 찾자. 삐리삐리. 꼭 찾고 만다. 삐리삐리삐리. 앵무새.
꼬꼬래 꼬꼬꼬꼬꼬꼬꼬. 아참, 난 닭이 아니지. 앵무새다, 앵무새. 이렇게 동굴에 있으니까 아무도 날 공격할 수 없을 거야.
저기 동굴이다. 삐리삐리삐리. 동굴을 찾았다. 삐리삐리삐리삐리. 가까이 가보자. 삐리삐리삐리. 영차 영차 삐리삐리삐리. 저기 저 초록색 앵무새인가 보군. 삐리리리리. 저기 한쪽 손이 없는 걸 보니까 확실하다. 삐리삐리삐리삐리. 바로 지금이 기회다. 지금 바로 공격한다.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앵무새 내가 왔다. 내 공격을 받아라. 삐리리리리.
꺼껴 꺼꺼꺼꺼꺼. 넌 누구야? 왜 갑자기 나를 공격해? 꺼꺼꺼꺼.
근데 왜 넌 닭도 아닌데 꼬꼬대 꼬꼬대 거리냐. <laughs>
<laughs> 모르겠다 꺼꺼. 급하니까 이렇게 나온다. 꺼꺼꺼꺼. 꺼껴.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널 잡아서 치킨을 해먹겠다.
나는 닭이 아니다. 꺼꺼. 무슨 소리야? 꺼꺼. 막다른 길이다. 꺼꺼꺼꺼.
넌 이제 독안에 든 닭이다. 꼬꼬꼬꼬 꼬꼬꼬꼬 꼬꼬꼬꼬가 아니라 삐리삐리삐리삐리. 나의 최후의 공격을 받아라. 삐리리리리.
꺼껴. 와, 내 원한을 풀어줬구나. 삐리삐리. <laughs> 아니, 로보피기. 자꾸 삐리삐리거리니까 이름이 삐리신 줄 알았네. 이제 나는 억울함을 풀고 다시 하늘로 올라간다. 이렇게 팔다리도 모두 찾았어. 꺼껴! 앵무새. 앵, 나도 다시 잡혔다. 이런. 나도 하늘로 간다. 로비야, 이제 너의 소원을 이루어줄게.
악, 드디어 내 다리가 생겼다. 삐리삐리삐리. 신난다. 감사합니다 유령피기님. 삐리삐리삐리. 내가 그동안 기어다닌다고 손과 팔까지 없어질 뻔했다. 삐리삐리삐리. 내가 얼마나 힘들었냐. 흑흑흑 삐리삐리삐리. 울고 싶지만 난 로봇이라서 울 수가 없다. 삐리삐리. 신난다. 삐리리리리리리.